자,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아이템땡스 서든어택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템땡스에서 서든어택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또 이벤트를 하나 열기로 했거든요. 무료로 컨설팅을 해주기로 했어. 여러분들이 서든어택을 플레이하시는 영상을 찍어서 주시면 그걸 보고 요건 요렇게 해야 된다, 저건 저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컨설팅을 해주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지난번에 이벤트 공지를 좀 했었는데 아무도 신청자가 없긴 하더라고. 조회수는 꽤 많이 나왔는데 말이죠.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아이템땡스 홈페이지 회원가입하시고 이 영상에 댓글로 닉네임 알려주시면 저희가 한번 무료로 컨설팅 진행을 해볼 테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해볼 건 뭐예요?
오늘 해볼 거는 이제 서든을 처음 시작했을 때 가장 접하기 쉬운 맵을 지명들과 그 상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플레이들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A 보급 창고죠, 여기가.
네, 맞습니다.
여기 서든 하면은 국룰 맵이잖아요, 사실상. 저도 이제 서든 영상 같은 거 보면은 거의 맨날 막 여기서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막 서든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이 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뭐 위치, 지형, 뭐 이런 꿀팁, 뭐 어디에 숨어서 어디에서 총을 쏘고 이런 걸 알려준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시죠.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지난번에 영상에 댓글을 보니까는 무슨 실버 삼 회 승률 사십사 퍼센트짜리가 강의를 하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좀 변명해 줄 수 있어요?
아, 이, 아, 이게 사실 승률을 보신 거면 전적을 검색을 해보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아이디가 친구랑 같이 하는 아이디인데 그 시즌을 조금만 돌려보면 레전드 찍혀있는 것들이 꽤 많아서 그냥 네.
아, 오케이. 그러니까 뭐 본계정도 따로 있고 그런 거죠. 레전드 정도의 실력이긴 하다.
네. 네.
일단은 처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뭐 이게 진영이 또 따로 나눠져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맵을 보시면 A라고 적힌 저곳을 폭탄을 설치하고 폭발을 하는 게 주 목적인데, 이제 레드를 시작을 하면은 레드가 가질 수 있는 장소들이랑 블루가 온전히 가질 수 있는 장소들이랑 기본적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여기까지, 여기를 홀이라고 부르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레드가 기본적으로 게임을 시작했을 때 전개를 쉽게 할 수 있는,
여기보다 더 많이 나가게 되면 좀 위험하다는 거죠, 사실상 게임에서는.
네, 이제 템포를 빠르게 끌어올리는 상대를 만났을 때 상대가 여기서 나오는 경우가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딱 모이는 위치라는 거네, 교전 지역.
네, 서로 이제 전진을 했을 때 교전이 일어나는 지역이고, 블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숏이라고 불리는 이 지역들, 깡통이 세 개 있다 해서 쓰리깡, 그리고 폭탄을 설치하는 지역이라 해서 여기가 설대, 컨테이너 뒤에 있다고 해서 컨디, 문과 가까이 있다고 해서 여기를 머리라고 불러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실제로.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블루가 안전할 수 있고, 레드 입장에서는 홀에서 출발을 해서 정면을 뚫고 쭉 가가지고 설대에 설을 하던가 아니면 상대를 다 잡던가 그 둘 중 하나인데, 여기 보면은 보통 스나가 서 있어요.
그럼 통과하기 자체가 굉장히 어렵겠네.
네, 이제 라플을 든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 스나가 살아있으면은 이렇게 정면으로 가는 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숏이라고 불리는 옆으로 빠지는 길로 가서 이렇게 선점을 하는 그런 플레이가 이제 라플들이 하는 플레이가 됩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B 쪽 화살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뒤쪽 맵은 아예 안 쓰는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가면 A 보급 창고다 보니까 A만 쓰게 돼 있어서 길이 막혀 있어요.
아, 음. 그럼 이건 그냥 없는 겁니까?
여기에 용도는 이제 스나 싸움을 할 때 이렇게 실각이라 불리는 이 각을 이제 열기 위해서, 레드 스나 입장에서는 스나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스나의 위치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레드 스나가 저 B쪽 방향을 쓴다는 거죠. 막혀있는 길을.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용도거나 아니면 진짜 예샷이라고 해서 그냥 타이밍 맞춰서 쏴보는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이제 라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여기 홀 나오는 여기 이 자리하고 숏이 나오는 이 자리, 한 칸 전진 나오는 여기 자리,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견제를 하면서 열어놔야 되는 자리들이에요. 그러고 보통은 여기 정면을 여는 게 라플로 하는 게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에 스나가 정면을 열었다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벽으로 붙어서 이거 녹디 숨어 있는 거 조심하고 초단에서 머리를 쏠라고 대기하고 있는 친구들 확인해주고 이제 숏을 이렇게 열어주고 매너박스라 해가지고 낚시 전용 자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숏인을 해서 여기 살짝 확인을 해주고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오면은 양각이 잡힐 수 있는데 그냥 세세하게 체크하면서 여기까지 열어주면 돼요. 여기까지 열면은 보통 교전이 웬만하면 다 일어나고 상대가 있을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제한이 되거든요. 있을 만한 곳은 블루 베이스에서 나오는 자리랑 이 쓰리깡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설대 자리. 네.
여기 세 가지만 이제 또 그럼 견제를 해주면은 되는 거다.
네, 라플 입장에서는 점점 상대가 있을 만한 곳을 좁혀가면 좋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우리가 하나 중요한 게 있거든요.
네, 어떤 거죠?
우리가 에스피가 항상 언제나 모자라잖아요. 총 사거나 뭐 이러려면 에스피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 에스피를 구매할 수 있는 거래 사이트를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이템땡스라는 거래 사이트인데요. 아이템땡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래 플랫폼보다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기에서 거래를 해야 돼요. 그 이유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 스물네 시간 고객센터 문의와 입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리고 또 이제 상대방의 휴대폰 계좌, 본인 인증 여부를 확인해서 굉장히 안전한 거래도 가능하고요. 구매 전용 보너스 마일리지 적립 등 다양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수많은 등급별 혜택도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구매할 때 수수료가 아예 없다는 건데, 심지어 구매할 때 사다리 게임을 통해서 보너스 마일리지까지 구매자한테 혜택을 가져다 줘요. 판매 수수료도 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으로 제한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 업계에서는 볼 수 없는 아이템땡스만의 특허 로켓 거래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게 거래자한테 즉시 전화가 가는 시스템인데요. 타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신청했을 때 상대방이 연락이 안 되면 취소하는데 거의 십 분을 잡아먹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보완한 게 아이템땡스만의 로켓 거래다. 로켓 거래를 신청하면은 상대방이 잠수인지 아닌지 즉시 아이템땡스에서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줍니다. 아주 놀랍죠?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아이템땡스에서 에스피를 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에스피를 거래하실 일이 있다면요. 자, 그러면은 다시 시작해 볼까요?
이제 A 입장에서 어떻게 뚫는지를 봤으니까는 B 입장에서는 역으로 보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디가 이제 A가 나오는 위치인지 눈으로 좀 볼 수 있게 딱딱딱딱 좀 짚어 주실래요? 블루팀 입장에서.
방금 레드에서 제가 보여줬듯이 여기가 이제 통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블루는 라플을 들고 여기와 여기 그리고 숏에서 나오는 이런 친구들 혹은 숏을 오는 이런 친구들 이렇게를 막아주면 되고, 여기서도 숏을 나오는 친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 요 안에서도 막을 수 있구나. 그러면은 라플 들고는 오른쪽으로 갈 일은 없나요? 정문으로 갈 일은?
이제 백업이 필요할 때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데 철대로 향하는 친구들을 막아주러 여기서 막아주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머리 지나가는 친구를 계속 막아줘야 돼요.
그럼 요런 식으로 하면은 각각 이제 어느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대충 설명이 된 것 같긴 하죠. 그러면 이제는 한번 직접 플레이하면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A 보급 창고에서?
제가 레드로 왔으니까 레드로 진행을 해보면은 여기서부터 긴장을 해야 되는 부분, 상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멈춰줬다가 폭 날라오는 게 보이니까 여기서 기다렸다가 네.
오케이, 긴장 체크하고 맞는 게 보이네.
맞을 때 이제 같이 싸워주면은 한 번에 두 명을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상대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정면이 열어야 돼요. 근데 저희가 라플밖에 없어요. 상대, 상대는 순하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정면을 싸우는 요건 살짝 번외편인데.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강의를 해봤고요. 오늘은 국룰 맵 A 보급 창고에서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강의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아이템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에 댓글 본인의 닉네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따로 연락을 드릴 테니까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